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아침에 좀 난실에 일찍 들어왔습니다. 자, 태풍 때문에 지금 다들 긴장을 하셨을 겁니다. 태풍이 내일부터 영향권에 들어오는데요. 내일 26일이죠. 26일부터 영향권에 들어오는데 태풍 제8호 바비라는 그 이름을 가지고 올라옵니다. 서해안으로 올라오죠. 역대급이라고 계속해서 예보에 표현이 돼요. 그러면은 얼마나 셀 거라는 것이 짐작이 됩니다. 근데 어제 예보하고 오늘 아침 예보가 약간 달라졌어요. 기상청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중심 기압이 내일이 가장 이제 높은 때인데 940 헥토파스칼이면 굉장히 센 거거든요. 내일부터 조금씩 풀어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반경도 굉장히 크죠. 400km가 넘으니까. 그 다음에 초속, 어제는 분명히 최고 풍속이 초속 60m라 그랬는데 오늘 보니까 조금 내려갔어요. 그러면은 이보다는 조금 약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서해안을 관통을 해서 황해도로 상륙한다고 되어 있는데 모델 예측은 좀 더 중국 쪽으로 더 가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 녀석 여태까지 기다렸는데 계속 울어요. 오늘 지금 1시간째 저러고 있어요. 어허, 제가 저만 나오면 <laughs> 저 녀석이 울어요. 자, 태풍 때 가장 주의해야 될 게 난실, 이 개인 난실, 옥외 난실 갖고 있는 분들 있죠. 하우스 특히 조심해야죠. 자, 제일 좋은 방법은 저도 이제 여러 번 태풍을 경험을 했는데요. 자, 밖에가 열려 있지 않습니까? 저 부분을 내립니다. 내부 온도가 문제가 아니죠. 내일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은 이쪽 좌우측을 전부 다 내려 가지고 그 다음에 내부의 환풍기를 바람을 밖으로 빼내요. 그러면 약간 그 수축 현상이 일어나죠. 한 12년도였나요? 2012년도인가요? 그 곤파스가 여기 지나갈 때 굉장히 셌었어요. 근데 그때도 제가 이제 거의 똑같은 상황이었는데 이걸 내리면서 주변에 그 하우스가 그냥 날아갔었거든요. 그런 정도로 굉장히 셌었는데, 잘 버텨냈습니다. 이번에도 똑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.
특히 남해안 그 전라남도 지역이 순간 그 풍속이 초속 뭐 50 전후 많이 닿잖아요. 그 이번에 예보는 60이었는데 60이 엄청난 거라고 그럽니다. 그 이쪽 충청도 들어올 때가 40에서 뭐 35 이런 정도. 근데 조금 약해질 거란 생각이 들어요. 오늘 아침에도 온도가 태풍이 올라올 때면은 그 열대야가 반드시 있는 건데, 예, 열대야는 맞아요. 맞는데 24도까지 는 내려갔었어요. 그러면은 조금은 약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 뿐만 아니라 이제 난실 단디도 당연히 단도리를 그렇게 하셔야 되겠고, 또 이제 아파트나 이런 데 또 난실 있죠. 그러면은 그 요즘 그 뭐 테이핑 작업하면은 유리가 안 깨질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요. 그런 준비, 그리고 뭐 여러 형태의 난실들이 있는데 난실을 오늘하고 내일은 보강, 그 태풍 피해 없도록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외에도 또 이제 여러 가지 피해가 예상되는 지점들 부분, 특히 아파트가 아닌 일반 지상행 그 단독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주변에 그 뭐 나무 부러지는 거, 그리고 날아가는 거, 특히 날아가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. 그 애지간한 거 그냥 날아가거든요. 굉장히 그 이쪽에 그 세게 지나갔을 때 작년에도 링링인가요? 그 지나갈 때도 제법 셌었죠. 바람이 굉장히 셌었는데, 예, 그럴 주변에 날아갈 수 있는 거, 저는 컨테이너 날아가는 것도 봤었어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결박을 다 해 놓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최대한 피해가 없도록, 예, 만반의 준비를, 예, 하시고요. 뭐 위에 예를 들어 뭐 이런 위에가 뚫리거나 그 난실이 문이 개방이 돼 버리면 이거 그냥 날아가 버리거든요. 난초 뭐 다 날아가죠. 그러니까 예, 그런 거를 좀 오늘 내일은 좀 준비를 하셔서 피해가 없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저도 오늘 아침에 일찍 나와서 지금 어디 어디부터 손을 대야 될지 사실 너무 범위가 넓어 가지고요. <laughs> 막막한데, 그래도 오늘은 예, 아무리 더워도 오늘 굉장히 또 덥다고 그래요. 당연히 덥겠죠. 예, 그래도 해야 될 일은 해야 되니까, 예, 좀 저도 이 시간 이후로 단도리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주변에 돌아다니면서 쭉 좀 챙겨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쪼록 저희 구독자나 시청자 여러분들 그 피해 없도록 만반의 준비를 하시고요. 잘 넘어갔으면 합니다. 자, 그래도 또 내일 제가 가능하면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